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정말 중국은 저에게 하루도 쉬지 않고 뭔가 깔거리를 만들어주는 나라인 것 같아요. 제가 쉬지를 못해요. 이제는 가만히 있어도 구독자님들께서 알아서 제보까지 해주시고 있는 상황인데 뭐 채널이 엄청 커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해드릴 이야기는 블랙핑크 이야기예요. 이십사 삼백육십오라는 블랙핑크가 직접 운영하는 유튜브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죠. 영상 하나 올렸다 하면은 기본으로 막 오백만, 육백만 단위의 조회수는 찍어주는 프로그램인데 거기에서 에버랜드에 가서 팬더를 만나는 컨텐츠를 한 거예요. 뭐 당연히 방송이니까 팬더도 가서 만나고 만지고 사진도 찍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중국인들이 팬더 복원법에 어긋났다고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선 중국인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중국에서는 판다를 만질 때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하고 화장을 하면 안 된다 라는 규칙이 있는데 그거를 어겼다는 거죠. 국제법상 세계에 있는 모든 판다들은 어느 정도 나이가 차면은 다시 중국으로 돌려보내야 하는데 그 이유를 들어서 어느 나라에 있는 판다들도 결국에 다 소중한 중국의 국보다. 저런 규칙을 지키지 않은 블랙핑크는 국보를 훼손한 거나 다름이 없으니 중국인들에게 사과를 하라고 하는 거였죠. 한국의 에버랜드 측은 방송 전에 모두 소독과 방역을 끝내고 들어간 상태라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입장을 밝혔지만 일단 중국인들이 불타올랐으니까 뭐 이런 입장 발표는 당연히 소용없는 일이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과연 중국의 팬더 전문가들은 저 중국인들이 말하는 법칙을 다 지키는가? 열심히 구글링도 해보고 알아보다가 보니까 유튜브에 판다피아라고 중국에서 판다 키우는 곳 홍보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자, 같이 함께 보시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우선 애기 판다를 만지는 데 있어서 장갑을 꼈나요? 장갑 안 끼죠. 사진 속에 블랙핑크는 마스크도 꼈는데 이분은 장갑도 안 끼고 마스크도 안 껴요. 그리고 나서 뽀뽀까지 합니다. 소독과 방역까지 완벽하게 한 사람들한테는 장갑 안 꼈다고 뭐라고 하면서 정작 중국의 팬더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팬더한테 뽀뽀를 하고 있죠. 그걸 홍보 영상으로 당당하게 올립니다. 뭐 이거는 팬더 보호법에 어긋나는 거 아닌가요?
뿅.
이 영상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그냥 깔거리가 필요한 거지 중국인들은 팬더 어떻게 키우는지 관심도 없어요. 일단 자기 나라에서 있는 전문가들부터 모조리 다 잘라야지 지금 블랙핑크한테 한마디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에버랜드 측이 방송 촬영을 하는데 어련히 열심히 준비해서 방송 촬영을 했겠습니까? 에버랜드가 삼성 계열인데 삼성에서 수백만 단위의 조회수가 나오는 프로그램 촬영을 하는데 이런 전 세계로 송출되는 프로그램을 뭐 전문가 하나 안 끼우고 촬영을 했겠어요? 예전에는 이효리가 무슨 마오라는 단어 썼다고 몰려가서 욕하고, 방탄소년단이 수상소감 한마디 했다고 가서 또 욕하고, 에버글로우 왕이런한테는 빨리 빤스런해서 중국으로 넘어오라고 부추기지를 않나. 이제는 팬더 가지고 블랙핑크한테 뭐라 하죠. 장갑 안 끼고 화장했다고. 저 팬더가 잘못될 정도로 약한 동물이었으면 진즉에 멸종당했겠죠. 무슨 개복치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사진은 사천성에서 키우고 있는 팬더 사진인데 손소독 열심히 하고 방역 잘한 블랙핑크의 손이 저 아저씨 장갑보다 훨씬 깨끗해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냥 쟤네들 K-pop에 열등감 가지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방탄소년단 잘못 건드렸다가 아미한테 전 세계적으로 후드려 맞으니까 이제는 블랙핑크 한번 슬쩍 찔러보는 거죠. 우리 위대하신 수령님께서 이천이십 년 사 분기는 K-pop 까는 분기라고 지령이라도 내리셨나봐요. 여튼 와이지 측에서는 일단 한 발 물러서서 방송을 업로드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결국에 수백만 명의 유튜브 시청자들이 이십사 삼백육십오를 보지 못하게 되었죠. 역시 전 세계에 민폐 끼치는 거 하나는 최고. 음, 인정합니다.
뿅.
이런 사태를 보면은 중국인들이 판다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 알겠어요. 너무너무 동물을 사랑하는 나라라서 손톱만큼이라도 팬더가 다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블랙핑크한테 한 소리 한 거겠죠. 그런데 그렇게 동물을 사랑하는 나라의 사람들은 왜 천산갑을 잡아먹죠? 멸종위기 동물인 팬더는 그렇게 사랑하면서 왜 같은 멸종위기 동물인 천산갑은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죠? 천산갑은 동물 아닌가 봐요. 팬더의 면역력은 십사억 국민들이 모두 들고 일어나서 걱정을 해주면서 왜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거지 같은 바이러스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의 면역력을 테스트하고 있죠? 이 바이러스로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까지 백이십사만 이천팔백육십육 명이 죽었고 오늘 하루에만 구천오백오십오 명이 죽었어요. 이건 왜 사과 안 하나요? 사람이 하루에 만 명씩 죽어가는데 팬더한테는 사과해야 되고 사람한테는 사과 안 합니까? 이런 걸로 블랙핑크가 사과를 해야 될 문제면은 당신들은 중국 전역에다가 사당을 지은 뒤에 하루에 두 시간씩 매일 코로나로 죽어간 사람들에 대한 속죄를 해야 될 겁니다. 블랙핑크 장갑 안 꼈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본인들 샤워나 한 번 더 하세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